자, 이번 시간에는 7.1.5의 모니터링 자원과 측정 자원, 7.1.6의 조직의 지식, 7.2의 역량 적격성까지 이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7장 지원을 하고 있죠. 그죠? 여기까지가 우리가 PDCA 사이클에서 계획이었습니다. 계획. 5장, 6장, 7장까지가 계획이라 했죠. PDCA 사이클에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계속 할 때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조직의 상황, 리더십, 기획, 지원은 계획, 8장 운용, doing, 성과평가, 체크, 개선, 액션, 10장 개선입니다. 측정 소급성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 7.1.5.2의 측정 소급성. 측정 소급성이 요구사항이거나 조직이 측정 결과의 유효성에 대한 측정 소급성이 요구사항이거나 조직이 측정 결과의 유효성에 대한 신뢰 제공을 필수적인 부분으로 고려하고 있는 경우 측정 장비는 다음과 같아야 된다는 거죠. 측정 장비는 우리가 제품 시험을 검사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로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측정 장비 뭐 온도계라든지 마이크로메터라든지 저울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죠. 기능성에 대한 것들. 그래서 규정된 주기 또는 사용 전에 국가 측정 표준에 소급 가능한 측정 표준에 대하여 교정 또는 검증 혹은 두 가지 모두 시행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 측정 기기가 정확해져야 된다, 이 말이 정확도와 정밀도가 있어져야 되는데 그 측정 정확도와 정밀도를 측정하고 해주는 게 뭘 갖고 증명할 수 있나요? 검사 교정이 되어 있다든지 검증을 교정이 되어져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두 가지 시행 그런 표현 없는 경우 교정 또는 검증에서 사용된 근거는 문서화된 정보로 보유되어져야 된다.
이렇게 될 경우 측정 장비로서는 제품 적합성을 검증하기 위한 전류기라든지 뭐 저울이라든지 마이크로메터라든지 재료 시향기라든지 3, 4원 측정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모니터링 장비로서는 뭡니까? 전원 표시 램프라든지 은행의 감시 카메라든지 전철역이나 엘리베이터 감시 카메라, 설비 모타동 이런 것들은 모니터링 장비가 되겠죠. 그래서 요것들에 대한 유효한 결과에 대한 것들, 유효성에 대한 것들에 대한 것들을 측정 관리되어져 있는 규정된 주기 교정 상태가 되어져 있는지 장비를 검증 또는 국제 표준과의 소급성을 유지해야 되고, 이러한 표준에 대한 부재시 교정에 대한 사용한 근거를 기록하고 보유하라 되는데, 또 측정 장비 교정 상태를 알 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는, 어디에서 몇 월 며칠까지 유효하다, 언제 받았다 하는 이런 것들이겠죠. 그 다음에 교정 상태 및 구속되는 측정 결과를 무효화할 수 있는 조정 또는 열화부터 보호되어야 된다. 이 측정 장비가 측정기구의 요구사항으로 판명되었을 경우, 유효성을 평가하고 기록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요런 능력, 규정된 요건의 모니터링 측정을 위해 사용된 컴퓨터 소프트웨어의 경우에는 최초 사용 전의 능력의 확인이 실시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니터링 장비, 측정용 장비 등이 제품 적합성 검증에서 사용되어지면 요구사항에 따라서 관리되어져야 된다 하는 것들입니다. 이전 측정값의 신뢰도 확인, 이전 측정값의 제품 표준을 벗어난 경우 출하된 제품 처리, 부적합 측정 장비 교정 주기, 재설정 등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알 수 있도록 모니터링 되어졌다, 또 검증되어졌다 하는 것들을 알 수 있도록 식별해야 된다. 조직은 측정 장비가 의도된 목적에 맞지 않는 것으로 발견돼 이를 이전 측정 결과의 유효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여부를 규명하고 필요하다면은 적절한 조치를 취하라. 이 말이 뭡니까? 모니터링 장비, 측정용 장비 등에 대한 부적합이 아니고 측정 장비가 최초 사용 전에 검증, 교정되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주기적으로 검증을 하고 재교정을 검증, 교정을 받으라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더 다시 보면 모니터링 및 측정 활동이 모니터링 및 측정 요구사항과 일치된 방법 하에서 수행되고 그러한 요구사항을 만족시킬 수 있음을 보장하라. 그 다음에 측정 장비의 교정은 특정 요구사항에 대한 제품 적합성의 타당한 결과를 제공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실시하도록 하고 있는데, 특별한 경우 프로세스 파라미터, 예를 들면 온도, 압력, 속도와 같은 공정관리 측정하기 사용된 장비의 교정을 요구할 수 있고, 이것이 이 교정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것이 표준에서의 강제 요구사항은 아니지만은 아니다. 그러나 특별 프로세스는 반드시 교정이 실시된다. 이 여기 때는 정확도, 정밀도를 우리 고객이나 지정을 해주면은 이것들에 대한 것들의 교정은 필수적으로 실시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품 적합성 증거는 8.2항의 제품 및 서비스 요구사항에 준비되어져야 하고, 어떠한 측정 장비와 모니터링 장비가 필요한지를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죠. 측정 장비의 예로서는 제품 적합성 검증을 위한 전류계, 저울, 마이크로미터, 제로시험기, 이런 것들이 3차원 측정기, 이런 게 측정 장비죠. 그 다음에 모니터링 장비로 예를 들면 저는 모니터링이라는 것은 전원 표시 램프라든지 은행의 감시 카메라, 전철역이나 엘리베이터의 감시 카메라, 설비 모니터 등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 장비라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에 대한 유효한 결과의 유지가 요구되는 경우 측정 장비의 관리는 다음과 같이 관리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규정된 주기 또는 사용 전에 측정 장비를 검증 또는 교정을 해야 되는 것이고, 이러한 표준이 부재 시 교정에 사용된 근거를 기록하고 관리하라는 겁니다. 또 교정 상태를 식별을 하라는 거죠. 식별. 측정 결과를 무효화 시킬 수 있는 임의의 조직으로부터 관리 보고되어야 된다 하겠습니다. 세 번째, 측정 장비가 측정 기기의 요구사항을 벗어난 것으로 판명되었을 경우 이 측정 결과에 대한 유효성을 평가하고 기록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네 번째, 규정된 요건에 의한 모니터링 및 측정을 위해 사용된 컴퓨터 소프트웨어의 경우에는 최초 사용 전에 능력의 확인이 실시되어야 하고 필요시에는 추가적인 재확인을 실시해야 한다. 해야 한다 이 말들은 뭐예요? 필수적으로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필수적으로. 필수적으로. 알겠죠? 필수적으로 꼭 실행을 실시를 해야 된다. 이래 글이 잘 안 되네. 이 필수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 것입니다. 그렇죠. 다섯 번째, 모니터링 장비 및 측정용 장비 등이 8.2항에 보면 운용이죠. 8.2항 제품이 서비스의 요구사항에 따른 제품 적합성 검증에 사용되어진다면 이 제품이 품질이나 기능, 성능이 요구사항에 따라서 적합성이 검증되어진다면 7.1항의 측정 소급성에 대해서도 관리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부적합 측정 장비의 측정값을 부족한 장비가, 그래 검사기기 측정 장비가 잘못 정확도와 정밀도가 없을 때 사용된 측정값에 대한 평가는 이전 쉽게 이야기하면 교정되지 않은 측정 장비로 검사를 한 장비에 대한 것들은 신뢰도를 다시 확인하라는 겁니다. 또 이전 측정값이 제품 표준을 벗어난 경우 출하된 제품 처리도에 대한 것들도 다시 해야 되는 거고, 부적합 측정 장비의 교정주기 재설정들도 하라는 겁니다. 또 설비에 부착된 측정기기의 관리입니다. 제품 품질 검증용 측정기기는 교정 대상이고, 특별공정 장비에 부착된 측정기구도 주기적으로 교정을 하라는 겁니다. 기타 설비에 부착된 측정기구는 비교 규정을 둬서 필요할 때는 반드시 교정을 실시하여야 한다. 이렇게 소급성에 대한 우리가 여러분 측정 소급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측정하는 장비들이 측정 장비의 교정 상태가 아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검사 장비에 대한 것들, 모니터링 장비에 대한 것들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이해를 해 주시면 좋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직의 7.1.6의 조직의 지식입니다. 조직은 프로세스 운용에 필요한 그리고 제품 및 서비스의 적합성 달성에 필요한 지식을 정하라 했습니다. 이 조직의 지식이 뭐예요? 지식 분실에 대한 조직의 보조, 직원 이직을 통한 동안의 정보 공유의 확보의 실패라든지 뭐 서비스의 특효라든지 이런 것들이죠. 조직은 프로세스 운용에 필요한 그리고 제품 및 서비스의 적합성 달성에 필요한 지식을 정하라. 필요한 지식은 뭐 지식을 제품과 서비스 적합성을 달성할 수 있다는 보장을 지식에 언급하고 있는데, 지식 분실에 대한 조직의 보유, 예를 들면 지식 분실이라는 것은 뭐 우리 직원 이직에서 우리 회사의 지식 경험과 그동안 쌓았던 지식들을 뭐 이직을 통해서 직원 나감으로써 지식이 소멸된다든지 정보 공유 확보를 실패함으로써 이런 것들이죠. 그렇게 이 지식은 유지되고 필요한 정도까지 이용 가능하여야 한다면, 이 지식은 변화하는 니즈와 경향을 다룰 경우 조직은 현재의 지식을 고려하여야 하고 추가로 필요한 모든 지식 및 요구되는 최신 정보의 입수 또는 접근 방법을 정하라 하고 있습니다. 조직의 지식은 조직에게 특정한 지식으로 일반적으로 경험에 얻어지고 이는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활용되고 공유되는 정보를 조직의 지식이란다. 조직의 지식은 다음을 기반으로 할 수 있다. 내부 출처에서는 지적재산이라든지 뭐 경험에서 얻은 지식이라든지 실패 및 성공한 프로젝트로부터 얻은 교훈이라든지 문서화 되지 않은 지식 및 경험과의 포트과 공유 프로세스, 또 제품 및 서비스에 개선된 결과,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할 수 있죠. 또 외부 출처로서는 조직의 지식으로서는 표준이라든지 학계, 컨퍼런스, 고객 또는 내부 공급자로도 자 지식을 수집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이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 조직의 지식 확보를 위한 조직의 격려로서는 경험으로부터 뭐 배운다든지 모니터링 한다든지 벤치마킹해서 할 수 있는데, 이게 뭡니까? 그 데이터, 정보, 지식 이것들이 뭐 지식이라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데이터 하면 영하 5도 있는 것들이죠. 영하 뭐 날씨가 춥다 덥다가 아니고 영하 3도, 영하 5도다 이런 것들에 대한 데이터가 있어서 그것들을 정보는 데이터, 날씨가 영하 5도 위에서는 그 추운 날씨다 하는 것들이 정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정보를 갖고 내일 날씨가 추우니까 얼지 않도록 보일러를 틀어놓고 퇴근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지식이라는 거죠. 이 지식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방법을 개발하고 혁신을 통해 부가가치를 높이는 능력을 지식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 지식을 하기 위해서 경험으로부터 배우고 모니터링과 벤치마킹으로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경험으로부터 조직의 지식을 확보를, 조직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경험으로부터 배움준다는 모니터링 벤치마킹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보면은 국제규격의 7.1.6은 조직에 의하여 유지되는 지식을 결정하고 준비해야 하는 필요성을 프로세스의 운영과 제품 시스템의 제품 프로세스의 운영과 제품과 서비스의 적합성을 달성할 수 있다는 보장을 위해 언급하고 있는데, 지식 분실에 대한 조직의 보호, 예를 들면 직원 이직을 통한다든지 정보 공유 확보를 실패했을 때 지식 분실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또 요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 지식 확보를 위한 조직에서의 격려, 지식 확보를 해서 조직에서 도와주라 이제 경험으로부터 배운다든지 학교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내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또 모니터링 한다든지 벤치마킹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죠. 또 설명을 하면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능력, 일하는 방법을 개선, 개발 혁신을 통해 부가가치를 높이는 능력, 경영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적절한 때에 적절한 곳에 스킬과 정보를 선택하여 적용시키는 능력이 있겠죠. 그래서 지식을 이렇게 여기서 보면 지식 습득 단계는 데이터로부터 정보를 얻어서 이 정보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들에 대한 지식이 습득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하, 이제 데이터라는 건 뭡니까? 아까 전에 영하 5도, 이게, 영하 3도, 뭐, 아니면은 영상 몇 도, 이게 데이터가 되겠죠. 아, 영하 5도가 오늘 날씨가 춥네? 날씨가 영하 5도 이하면 추운 날씨죠. 이게 정보죠. 추운 날씨니까 옷을 두껍게 입고 가라든지, 날씨가 추우니까 파이프가 얼지 않도록 보일러를 틀어놓고 퇴근한다든지, 요것들이 요 데이터에 의해서 정보를 받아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이 지식, 내가 여기 지식이죠. 그래서 지식 습득 단계는 데이터로부터 얻어서 갖고 데이터를 통한 정보를 얻어서 그 정보에 의해서 지식이 뭐 이루어진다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7.2의 역량 적격성입니다. 조직은 다음 사항에 실행하여야 한다. 어떤데? 품질 경영 시스템의 성과 및 효과성에 영향을 미치는 업무를 조직의 관리하에 수행하는 인원에 필요한 역량을 결정하라. 이 말이 뭐예요? 품질 관리에 하면은 품질 관리에 대한 뭐 성과를 놓아야 되고, 어떤 교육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지식이 있어야 되고 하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있어요. 관리 회계사면 회계사 자격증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의 자격이 필요한 그 업무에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돼요. 쉽게 이야기하면 의도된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식 스킬을 적용하는 능력을 역량 적격성이라 하는데, 적격성 이를 인원의 적절한 학력, 교육, 훈련, 경험에 근거한 역량이 있음을 보장해 줘야 되고, 적용 가능한 경우 필요한 역량을 얻기 위한 조치를 취하고 취해진 조치의 효과성을 평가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역량의 증거로 적절한 문서화된 정보를 공유를 하라는 거죠. 그래서 적격성, 각각의 기능 또는 활동에 요구되는 적격성이 파악되어지고 그 파악되어진 경우에 적절한 인원이 할당될 수 있도록 하여야 되는 거죠. 적격성은 무엇입니까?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이나 능력을 가지는 사람으로 적격성이 있어요. 기능, 능력을 가진 것들, 이런 것들이 적격성이라는 거죠. 그래서 뭐 비교하는 적용할 수 있는 조치는 예를 들어 현재 고용된 인원에 대한 교육훈련 제공이라든지 모니터링이라든지 멘토링이나 재배치 실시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역량 적격성은 뭐냐? 의도된 결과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식 및 스킬을 적용하는 능력을 역량 적격성이라 한다.
그 역량이라 하는데, 적격성은 뭐다? 각각의 기능 및 또는 활동에 요구되는 적격성이 파악되어서 적절한 인원의 활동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적격성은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기능이나 능력을 가지는 사람으로 정의될 수 있고, 효과적으로 업무를 수행하는 것은 의도하고자 하는 결과를 달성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다. 이렇게 되어져. 그래서 적격성은 뭐 관련된 학력이라는 교육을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경험에 정의되어야 되고, 뭐 무슨 학과를 놓아야 되고, 뭐 이런 교육 자격증이 있다는 이런 것들이고, 제품 요구사항에 대한 적합성에 영향을 미치는 업무를 수행하는 인원들은 어떤 인원, 검사 인원이라든지 내부 감사자 인원이라든지 설계 인원이라든지 특별 공정에 작업하는 인원에 대해서는 적격성 평가가 실시되어져야 한다는 거다. 교육훈련 자격증이 주어져야 된다는 거다. 조직의 상황에서 서비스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인원에도 적격성이 평가되고 자격이 부여되어야 한다. 교육훈련 필요한 적격성을 충족시키기 위한 조치 계획이나 교육훈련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되고, 필요한 적격성을 충족시키기 위한 조치로서 교육훈련 실시를 하고, 또 취해진 조치에 대한 효과 파악을 해서 교육 대상 자원들을 신입사원 뭐 과장이 해야 될 업무, 주임이 해야 될 업무, 감독 사원이 해야 될 이렇게 층별, 기능별로 교육훈련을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또 교육훈련을 하고 나서 그 교육훈련의 효과성에 대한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 능력을 평가를 하고, 또 요구되는 교육이 이 업무에 요구되는 교육이 뭐고 훈련이 교육훈련 필요성 결과에 따라 제공되어 있다는 것과 제공되고 있는 교육훈련이 제품에 대한 품질이나 조직의 성과에 적절히 기여한다는 것을 보장하기 위한 교육훈련 시대 검토, 즉 인원에 대한 직접적인 평가, 품질 경영 시스템에 대한 파악, 훈련 실시 후 훈련 생산성 등이 된다는 거죠. 관련 기록 및 유지 대상 교육훈련 계획서라든지 경험과 관련된 경력증명서라든지 근무 경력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자격과 관련된 기록, 뭐 자격증 사본의 자격 부여증이라든지 교육훈련 수료증이라든지 교육훈련 기록 및 결과에 대한 숙련도 평가가 필요하시 또 관련 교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